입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고인의 입장입니다. 숙연하게 입장을 바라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숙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덕구 베드로 형제 막걸리 먹다 사망. 예. 아, 여러분 정숙, 정숙. 예, 정숙해야 됩니다. 종소리가 안 납니다. 종소리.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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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자, 여러분들, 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내 생각상 딱 이십 년만 더 살고 가기로 했는데.
자, 여러분들 고인이 세정가에 또 가고 싶은가 봐요. 그냥 아예 누워 계셔. 빨리 염을 하세요. 자, 저승사자, 저승사자.
자, 여러분들, 저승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저승사자가 나타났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세요. 기도. 묵주를 끊으세요. 묵주. 묵주, 묵주. 묵주를 흔드세요. 묵주를. 자, 묵주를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들. 천사, 어디서 천사. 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자, 천사가 나타나서 싸우고 있습니다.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나 신부들에게 빚도 많이 지고 포장마차 막걸리 값도 갚고 가야 되는
자, 여러분들, 천사가 지금 저요, 저. 어떻게 하죠? 예? 기도해야 되죠? 천사가 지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하늘에 하느님 기도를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늘에 계신. 자, 크게, 크게. 자, 드디어 저승사자가 도망갑니다, 여러분들.
신부님, 신부님, 우리 신부들에게 꼭 부의 성사도 보고 가야 되는데 삼위일체신 하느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자, 의사 선생님이 확 죽었대. 그냥 누워있어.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자, 여러분들의 기도와 우리 부활의 성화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한덕구 베드로 형제가 여러분의 힘으로, 하느님의 힘으로 부활을 했네요. 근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박수. 자, 우리 저 소감, 소감, 마지막 소감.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세상가 가고 싶어서.
그리고 정강을, 자, 우리 한덕구 베드로 형제에게 부활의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퇴장. 살아서 퇴장입니다. 막걸리 어디 가세요, 막걸리?
자, 우리 덕구 형님 오른손 됩니다, 여러분. 점프. 자, 다시 원위치. 자, 이쪽으로 오세요.